시작할게요. Far up in the in the space, you know, far up in space. 우주 저 멀리 뭐 이란 말이죠. Far up in space, 우주 저 멀리. There is an invisible monster. 뭐뭇이 있습니다. Invisible, 눈에 보이지 않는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괴물이 있습니다. It can suck up. 그것은 suck up, 빨아들이다. 빨아들이고 and swallow, 삼키다죠. Everything, 모든 것들을 빨아들이고 삼킵니다. That comes close. 가까이 오는 것은, 가까이 오는 모든 것을 빨아, 빨아들이죠. Even giant stars, 심지어 거대한 별들조차도, 뭐뭐조차도죠. 거대한 별들조차 가까이 다가오는 모든 것을 빨아, 빨아들이고 삼킵니다. The scary monster, 그 무서운 괴물은 is a, 다들 알죠? 뭐예요? 블랙홀입니다. Where does its power come from? 어디에서 그것의 힘이, 이거 누구야? 블랙홀이죠. 블랙홀의 힘이 come from, 올까요? 오다, 유래하다. 오다, 유래하다. 그것의 힘은 어디에서 올까요? The answer lies in how a black hole is formed. 그 대답은 lies in, 거짓말한다 아니에요. 어디 어디에 있답니다. 놓여져 있다의 lie의 과거, 아, lie의 현재형이죠. The answer lies in. 대답은 어디에 있어요? 이 부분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네요. 어떻게 블랙홀이 형성됐는지, 뭐뭐인지라고 해석을 하고 의주동이죠. 어순 보세요. 대답은 그 블랙홀이 어떻게 형성된, 형성되었는지에 있습니다. Many scientists, 많은 과학자들은 believe that, 뭐뭇을 믿습니다. 뭘 믿느냐? A black hole, 블랙홀이 form, 형성된다고 믿습니다. 여기 있는 동사 뒤에 나오는 that 뭐라고 해석했어요? 뭐뭐 라고라고 해석을 하죠. 많은 과학자들을 뭐라고 믿어? 블랙홀이 형성된다고. 여기 만들어지다로 해석해 할게요. 만들어지다. 블랙홀이 만들어진다고 믿, 믿습니다. 언제냐? 이거 뭐뭐 할 때겠네요.
A star gets very old. 어떻게 됐을 때? 별이 매우 오래됐을 때.
오래됐을
그렇죠. 별이 굉장히 오래됐을 때 만들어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The old star, 거대한 별은 run out of fuel, run out of 뭐뭇이 떨어지다, 고갈되다예요. 오래된 별이 연료가 고갈됩니다. Fuel, 연료죠. And cannot hold up its heavy weight. 그리고 뭐 할 수 없게 됩니다. 그것의 무거운 무게를 hold up, 지탱하다. 붙잡고 있다니까. 지탱할 수가 없게 되죠. A surprising thing happens at this stage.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At this stage. 이 stage는 무대가 아니라 단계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 단계에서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The star gets smaller. 별은 어떻게 돼요? Gets smaller. 더 작아집니다. And 그리고 become even smaller. 훨씬 더 작아지죠. Than a grain of rice. 뭐보다? 쌀알이죠. Grain은요, 곡식의 알갱이를 얘기합니다. 쌀알갱이보다 훨씬 더 작아집니다. When a giant thing becomes very small. 거대한 것, 거대한 물체가, 여기 있는 thing은 물체로 해석할게요. 거대한 물체가 매우 작아지게 되었을 때 its gravitational pull. Its gravitational pull. 뭘까요? Gravity가 여러분 혹시 단어 아나요? Gravity?
중력.
중력, gravitational, 중력의 pull, pull 뭐 하는 거야?
당기다.
당기다. 합치면 합쳐볼까요? 이게 그냥 중력이에요. 중력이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중력의 끌어당기는 힘. 정확히 말하면은 중력의 끌어당김인데 그냥 중력이죠. 그것의 중력은 becomes extremely strong 됩니다. 어떻게? Extreme는 극단적으로죠. 극단적으로 강해집니다. 거대한 물체가 매우 작아지면 그것의 중력은 극단적으로 강해집니다.
The gravitational pull of a black hole. 그 블랙홀의 중력은 is so strong. So that 구문이죠? 여기는 so 매우죠. That은요 뭡니까? 그래서죠. 그렇죠. 블랙홀의 중력은 매우 강합니다. That 그래서 it can suck. 그것은 suck inside. 뭐 할 수 있어요? Suck. 아까 위에 나왔지. Suck 어디냐? 빨아들이다. 그치? 그것은 안으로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Anything. 무엇이든지. Anything. 무엇이든지. Suck inside는 안으로 빨아들이다죠. 안으로 빨아들이다. 무엇이든지, 어떤 무엇이 어떤 무엇이든지 close to it. 그것에 가까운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빨아들입니다. Just like just like a vacuum cleaner. 누구처럼? 그렇죠. Just like는 뭐뭐와 똑같이고 vacuum cleaner는 뭐예요? 진공청소기죠. 진공청소기하고 똑같이 똑같이 가까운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빨아들입니다. Even light, 심지어 light, 예, 뭐도?
밝기
명사로 빛이죠. 심지어 빛도 get pulled, 끌려가다, 끌려 들어가다. 당기는 거 당하는 거니까. 빛도 끌려 들어갑니다. Inside the black hole. 블랙홀 안으로죠. 빛도 빨려 들어가죠. That is why. 그것이 바로 뭐야? Why 이유입니다. A black hole looks invisible. 블랙홀이 뭐 하는 이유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이유입니다. Look invisible은 눈에 보이지 않다죠. If you fell into a black hole, 당신 만약 블랙홀 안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there would be no way. 길이 없을 겁니다. 뭐 하는 길이에요? To get out again. 바, 다시 밖으로 나올 길이 없죠. Because 왜? Its gravity is so powerful. 그것의 중력이 어떻기 때문에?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It is lucky for us. 잠깐만요. It은 가짜 주어네요.
진짜 주어 앞에 의미상의 주어도 있어요. 누구에게 운이 좋아? 우리에게 운이 좋아. 뭐 하는 게? That black holes are very far away. 블랙홀이 매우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것은 정말로 다행입니다. 라는 말이 되겠네요. 음, 블랙홀. 여기 우주의 은하를 그렸는데 뭐 이거 안드로메다죠? 그렇죠? 이, 이 은하는 전 지구에서 보이는 가장 유명한 은하죠. 안드로메다 은하. 일 번입니다. 블랙홀에 대한 비유와 이유를 정리한 겁니다. 글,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뭐냐? 비유가 뭐죠?
삼 번, 이 번,
일치하지 않는 것. 괴물이다. 삼키니까. 진공청소기다. 빨아들이니까. 투명인간이다. 보이지 않는 것. 에너지다?
사 번.
그렇지. 이런 말 없죠.
미안해, 안 낸 건 아니야. 미안해.
블랙홀의 생성 과정은 승질내지 말고 어 블랙홀의 생성 과정을 설명한 것이다.
성적 안 냈는데. 내가 냈는데?
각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보며 찾아 쓰시오. A star grows up. 별은 성장합니다. And 그리고 됩니다. Become 어떻게 되죠?
작아져요.
Become smaller. It uses up all its. 아, 잠깐 아닌데?
아니잖아.
성장해서 늙, 나이가 들죠? 이거 old네. Becomes old. 그것은 그것의 모든 뭐를 써버립니까? Use up이 써버리다야. 뭘 써버리는 거야?
에너지.
에너지, fuel, 연료를 써버리죠. And cannot support itself. 그 스스로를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It becomes very small. 이제 작아지죠. But its gravitational pull. 그것의 중력은 becomes extremely 매우 어떻게 됩니까?
극단적.
극단적으로 어떻게 돼요? 강해지죠. strong해지죠. A가 E가 제친한 거 나머지가 다른 거. 아까 이거 하다 말았네, 문제. 풀다 말았다. 얘 첫 번째 어디였냐? 얘 누구냐? 얘 누구였냐?
블랙홀.
얘 블랙홀이죠. 얘 누구냐?
블랙홀.
블랙홀의 힘이죠. 그 다음 또 어디 있니? C 어디 있냐? 여기 있다. 그것의 주, 그것의 무거운 무게 뭡니까? 이게 블랙홀이에요? 아직 블랙홀도 안 되는데?
별.
별이잖아, 별. 별, 블랙홀이 될 예정인 별이야, 그지? 그치? 이거는 블랙홀 예정별, 예정별입니다. 아직, 아직 모르겠어요. D번 어디냐? D. D 누구니? It can suck up inside everything. 모든 걸 빨아들여. 얘 뭐야? 얘 블랙홀이죠. 얘 블랙홀이고. 그 다음 E 어디냐? E.
저기.
Its gravity is so powerful. 그것의 중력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누굽니까? 얘 블랙홀이죠. 답 몇 번이에요?
삼 번.
C번이었죠. C번. C번은 블랙홀이 될 예정인 별이, 예정인 별이죠. 늙은 별. 그렇죠? 답은 그래서 얘였습니다.
당신이 원한다면 우리와 함께 지낼 수 있다. If you, if you can come and stay with us. If you 뭐하면? 네가 원하면입니다. If you want하고 wanted가 나왔네.
네.
이거 뭐 쓰란 얘기 같아 이거. 그 가정법 아니야?
완전 기억나?
가정법?
저 현재 나오면 뒤에 못 쓰고 그 있었는데.
나 whether밖에 기억이 안 나, whether.
봐봐. 여기 would, could, would, could, should, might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지. 그럼 못 써. 현재죠. 봐봐요. 봐봐. 끊을게요. 뒤에 누구 써? 누구 나왔어요?
과거.
Would 나왔죠?
네.
그럼 앞에 게 뭐예요? 가정법.
워.
과거죠. 우리 가정법 배웠으면 이거 이 얘기야. 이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 얘기야. 봐봐. If 나왔어. 주어 나왔어. 동사 현재야.
네.
현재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주어 나오고 기본은 will 쓰는 거야. Can 쓰는 경우 있어. Will이나 can 플러스 동사 원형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If 나오고 주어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데 얘가 과거형이야. 그럼 얘 뭐가 돼? 주어 나오고 would, could, 동사 원형이지. 마지막으로 if가 나오고 주어가 나왔어. 동사가 나왔는데 얘가 had 플러스 피피야. 과거 완료란 얘기지. 그럼 얘 어떻게 돼? 주어 나오고
저런 게 있어요.
몰라. Would, could, have.
주어 나오고 would, could 쓰고
모두 크세요.
Have.
have pp. 배웠잖아. 뭐 못 배워 안 배운 척해.
저 whether밖에 기억이 안 나요.
배, 배, 배운 지 일 년, 일 년 넘었어요.
어. 다시 하자. 또 하겠지.
네, whether 맞죠? Weather.
네?
Weather.
그, 그건 간접의문.
어, 어?
가정, 가, 가정법이 왜 whether가 나와?
그건 그게 화법.
그 화법에 나오지, 화법 그거는. <laughs> 끝낼게. 어, 마무리.